동탄이 또 미쳤다는 말이 부동산 커뮤니티나 언론 기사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동탄역에 위치한 아파트가 22억에 거래되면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한두 건의 거래가 전체 시장을 대변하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동탄을 향한 관심이 다시 한번 불붙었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전용 102타입, 즉 41평짜리가 22억 원에 거래됐는데 동탄 신도시 최고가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전에는 20억, 21억 거래될 때마다 1억씩 올랐는데 이번에는 드디어 22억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4년 전에는 분양권 거래가 9억 선에서 이루어졌는데요. 불과 4년 만에 2배 이상 올랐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 거래를 보고 몇 가지 의문을 품습니다. 정말 이게 일반적인 시세를 반영한 거래인지 허위 거래는 아닌지 이런 의문입니다. 한 단지에서 고가 거래가 성사되면 주변 부동산이나 시행사는 이걸 근거로 분양가를 높이거나 매물을 더 비싸게 내놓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종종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요. 일단 동탄이 최고가를 경신했다는 소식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경기도 남부권 아파트들 중에서도 특히 판교와 견줄만한 수준이 되었다는 평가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판교는 일자리와 인프라가 상당히 탄탄한 지역으로 꼽히는데 동탄이 그보다 더 비싸거나 비슷한 가격대에서 거래된다는 것은 분명 특별한 거래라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마포 대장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도 동탄이 조금 더 높은 평단가로 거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일각에서는 GTX와 경부고속도로 호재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구간 지상공원 개발이 완료되면 상부를 공원이나 건물로 개발할 수 있어 도시가 획기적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GTX는 일부 구간이 운행 중이고 몇 년 뒤 전부 다 개통되면 서울 도심까지 20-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해진다는 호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 반도체 벨트가 확대되면서 대형 일자리가 생기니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몰려들 수 있다고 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모두가 이 거래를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차라리 22억이면 강남 구축 아파트를 살 수 있지 않냐고 반문하기도 합니다. 강남 아파트는 이미 브랜드화되어 있고 입지도 탄탄하며 향후 재건축 가능성까지 얘기되니 장기적으로 가치가 보장될 것 같다는 심리가 있죠. 하지만 또 다른 시각에서는 동탄이 앞으로 서울보다 나은 인프라를 갖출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 일자리와 생활 인프라가 동시에 늘어난 신도시는 대한민국에서 동탄밖에 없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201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동탄은 미분양 매물이 넘쳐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2015년 이후 교통망 확충과 택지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조금씩 달라지더니 2020년을 지나며 부동산 열기가 정점을 찍으면서 연이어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뒤 2022년에 금리가 오르면서 동탄도 다른 지역처럼 크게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2024년부터 또다시 특정 단지에서 고가 거래가 나오니 정말 가격이 끝이 없나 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한 부동산 전문가는 동탄은 앞으로도 아파트가 계속 지어질 예정이어서 인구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그에 따른 공급도 많아질 수밖에 없다고 지적합니다.
결국 공급이 증가하는 시점과 경기가 좋지 않은 때가 맞물리면 고가 거래가 일회성으로 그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동탄이 거품만 가득한 신도시라고 단정짓긴 어렵습니다. 이미 수십만 가구가 입주해 거대한 규모의 도시가 되었고 웬만한 지방 도시보다 더 좋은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GTX 전 구간 개통과 경부고속도로 지상공원이 실현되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도시가 될 거라는 기대도 있습니다. 반도체 벨트와 가까워 향후 일자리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호재가 자주 언급되기도 합니다. 이런 호재를 보고 동탄이 앞으로 판교 못지않게 발전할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탄이 이미 판교보다 더 비싸거나 비슷한 수준으로 거래되는 게 과연 적절한지는 생각해봐야 할 부분입니다. 판교는 네이버, NC소프트, 게임 벤처 기업 등이 밀집해 일자리가 풍부하고 생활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반면 동탄은 아직 더 성장해야 하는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두 지역이 비슷한 매매가를 형성한다면 기대감이 너무 높은 건 아닌지 검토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마포 대장 아파트보다 동탄 대장이 더 비싸게 거래되는 것도 투자자 입장에선 그 돈이면 차라리 서울 핵심지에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동탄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서울 못지않은 미래 가치를 기대하거나 이미 동탄에서 생활 편의나 일자리 접근성을 누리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동탄은 아직 개발 중인 구역이 많아서 공급이 계속 예정되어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당장 한두 건이 고가로 거래되더라도 앞으로 추가 공급이 시장을 덮치면 상승세가 이어지기 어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흔히 말하듯 부동산은 매물이 나오면 누가 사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동탄역 롯데캐슬은 동탄역과 지하로 연결되어 있고 옆에 백화점 등 상업시설과도 연결되어 있어 입지가 탁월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 생활이 편리하니 차라리 강남 구형 아파트 살 돈을 이곳에 투자하겠다고 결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금액이 과연 합리적인지 걱정되는 건 사실입니다. 2010년대 초반에 동탄은 미분양 무덤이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10년 만에 수도권 남부 핵심 도시로 탈바꿈하여 금액이 몇 배씩 뛰었다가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는 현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금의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변화가 큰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한번 극단적 폭등과 폭락을 맛본 사람들은 또다시 고가 거래가 나온다고 해서 섣부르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반면 동탄은 앞으로 더 올라갈 곳이라며 동탄을 긍정적으로 보는 분들은 20억, 22억보다 더 오를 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냉정하게 보면 동탄역 아파트가 신고가를 기록했다고 해서 동탄의 모든 아파트가 다 덩달아 오르는 건 아닙니다. 매물이 많이 쌓여있고 아직 거품이 많이 낀 단지는 언제든 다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핵심 입지 중에서도 특정 단지 위주로 매수세가 몰릴 가능성이 높고 그 외 지역은 생각보다 매수가 안 따라주는 상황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동탄이라는 대규모 신도시가 전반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인프라를 더 확충하고 호재를 빠르게 실현해서 매수 수요를 끌어모아야 합니다. 결국 이번 동탄 22억 거래가 말해주는 것은 부동산 시장이 항상 변수가 많고 특히 거품이 생기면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가격대가 형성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런 가격대의 거래가 한두 건 성사되면 대다수 사람들의 심리를 자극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곧 동탄 신도시 전체가 상승한다는 뜻은 아니며 호가와 실제 계약, 거래 확정 여부 등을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전히 동탄에는 새로 지어질 단지들이 많고 여러 호재가 완전히 실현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 사이 금리가 어떻게 변할지, 경기 둔화가 더 심해질지, 정부 정책이 또 어떻게 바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모든 불확실성 속에서 대출을 많이 끌어다 쓰는 영끌족들이 다시 몰린다면 2021년 전후처럼 높은 가격에 매수했다가 2022년 급락기에 고통받았던 사례가 재현될 수 있으니 신중함이 더욱 요구됩니다. 지금 뉴스에 오르내리는 고가 거래를 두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시작이라며 긍정적으로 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반짝 거래이니 고점 잡을 위험이 크다고 말합니다. 누구의 말이 옳은지 당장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만은 분명합니다. 부동산은 항상 미쳤다고 말할 정도의 거래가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 이면에는 심리와 수급, 금리와 정책이 맞물린 복잡한 흐름이 작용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에 무작정 영끌로 뛰어드는 건 언제나 큰 리스크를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동탄 신도시 곳곳에는 추가 공급이 예고되고 조금만 바깥으로 나가면 상권이 활성화되지 않은 곳들도 있습니다. 동시에 GTX와 고속도로, 지상공원 등의 호재가 어떤 식으로 반영될지, 시기가 얼마나 걸릴지는 누구도 장담 못합니다. 이미 20억대가 나왔으니 곧 25억, 30억까지 갈 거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지만 현실에선 여러 변수가 남아있습니다. 수요가 실제로 따라줘야 시세가 꾸준히 오를 텐데 금리가 계속 높거나 경기가 더 나빠진다면 반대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누군가에게는 이 시점이 큰 기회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자산이 그렇듯 부동산에도 위험 없는 수익이란 없으니까요. 판단은 오롯이 각자의 몫입니다. 다만 2020년, 2021년 폭등기에 고점 매수를 한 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떠올려보면서 이번 고가 거래가 혹시 또 다른 상투 잡기로 이어지지 않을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